하퍼스 바자의 패션 에디터였으며 현재는 패션 투자자인 미로슬로바 듀마는 백오십사 센티미터의 작은 키에도 불구하고 옷 입는 감각과 센스가 워낙 뛰어나 러시아 잇걸뿐 아니라 옷 잘 입는 키장녀로 유명하죠. 작은 키에도 구애받지 않으며 다양한 스타일을 시도하면서 자신만의 개성과 취향을 녹여낼 줄 아는 천부적인 스타일 감각을 가졌어요. 특히 키장녀의 단점을 커버해주는 짧은 미니스커트를 즐겨 입고 허리선을 최대한 높여 하체 비율을 길게 늘려주거나 상하의 컬러를 통일해서 long and lean 실루엣을 만들기도 하죠. 또 화려한 패턴이나 강렬한 포인트가 있는 옷을 매치해서 키보다는 다른 곳으로 시선을 분산시켜주는 방법도 잘 활용해요. 그럼 그녀도 어떤 스타일을 하느냐에 따라 오 센티미터는 더 커 보일 수도 아닐 수도 있는데요. 위 사진을 보면 확실히 길어 보이는 한쪽이 있죠. 물론 신발 굽이 다 보이지 않아서 굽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는 알 수 없지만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라 생각돼요. 이 두 룩에서 보이는 가장 큰 차이는 바로 바지의 기장과 핏이에요. 이렇게 바지가 전체적인 룩의 실루엣과 비율에 많은 영향을 주는데 역시 꼼꼼히 따져보고 입어야겠죠. 오늘은 바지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일단 바지를 고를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기장이에요. 제가 스타일 코칭을 하면서 많은 회원님들의 사진을 받아보며 느끼는 공통점 중에 하나가 바로 바지 기장을 크게 신경 쓰지 않는다는 점인데요. 하의 중에서도 특히 긴 바지는 실루엣에서 삼분의 이 정도를 차지하기 때문에 전체 실루엣과 비율에 많은 영향을 줘요. 아까 보여드린 미로슬로바 듀마의 사진에서도 역시 바지의 기장에서 오는 실루엣의 차이가 키 차이로까지 이어진 거거든요. 발목에서 어중간하게 잘리는 기장은 다리 길이도 딱 그 길이만큼 보이게 해줘요. 그래서 바지의 통이 여유로울수록 바지 기장은 신발의 뒷굽을 다 가려질 만큼 길어지는 게 좋아요. 위 사진에서 바지 기장만 구두 굽까지 내려주면 어때요? 같은 착장인데도 하체 비율이 완전 다르게 느껴지죠? 제가 가지고 있는 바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바지는 생지로 만들어진 청바지로 구매 후 실패해서 한 번도 입지 못한 바지예요. 저 또한 스타일 코칭도 하고 패션을 정말 좋아하지만 쇼핑에 실패하기도 해요. 모델 사진을 봤을 때는 부츠컷으로 다리도 길어 보이고 너무 세련돼 보였어요. 또 다른 바지는 제가 가장 애정하는 바지로 핏이나 기장, 워싱 컬러까지 너무너무 좋아하는 바지예요. 진짜 단종될까봐 여러 개 쟁이고 싶은 바지인데 참고 있어요. 둘 다 눈으로 봐서는 컬러 외에는 큰 차이가 안 느껴지죠? 근데 겹쳐놓고 보면 기장이 약 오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한번 입어볼게요. 일단 생지 바지는 허리는 너무 타이트한데 미디가 길어서 입었을 때 몸을 조금만 움직여도 Y존에 가로주름이 생기면서 원단이 많이 남는 것을 볼 수 있죠. 일단 이것부터가 핏이 안 맞는 거예요. 기장을 한번 볼까요? 바지 기장이 짧아서 신발 뒷굽을 충분히 커버하지 못하는 것을 볼 수 있죠. 허리부터 바지 끝단까지 다리 길이로 본다면 신발을 가려주지 못하는 기장만큼 다리가 짧아 보이는 거예요. 허리, 골반, 핏과 기장이 모두 실패한 바지예요. <laughs> 반면 제가 좋아하는 바지를 한번 입어볼게요. 허리와 골반이 살짝 여유 있으면서도 힙 부분의 원단이 살짝 봉긋해서 볼륨감 없는 제 몸에 약간의 볼륨을 더해주죠. 입었을 때도 약간 넉넉한 핏 덕분에 정말 편한 착용감을 느낄 수 있어요. 전체 기장도 신발 뒷굽을 충분히 가리면서도 신발 앞코는 살짝 나와서 마무리감이 좋아요. 두 바지를 같이 입은 모습을 놓고 보면 확실히 어느 쪽이 더 길고 비율이 좋아 보이는지 한눈에 확인이 되시죠. 이렇게 바지통이 여유롭고 와이드하다면 긴 기장이 멋진 느낌을 주기 좋아요. 긴 바지를 잘 활용하는 케이트 미들턴의 사진을 보면 바지통이 넓은데 기장이 짧아지면 하체 비율이 정말 짧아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물론 신발 굽 차이가 크겠지만 구두를 신는 룩에서도 바지 기장에 따른 하체 비율의 차이는 크게 느껴지는 것을 보면 바지 기장이 룩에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지 아실 수 있겠죠. 이건 꼭 구두뿐 아니라 운동화나 스니커즈를 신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왼쪽 사진처럼 어중간한 길이보다 신발 윗등을 충분히 덮어주면서도 발등 위로 살짝 주름이 생길 정도가 제일 예쁘다 생각돼요. 이렇게 내가 즐겨 신는 신발의 뒷굽을 충분히 가려서 하체 비율을 늘리고 long and lean 실루엣을 만들어주세요. 단 신발 앞코는 조금이라도 보여야 해요. 그렇지 않으면 발이 보이지 않아 허공에 붕 떠있는 느낌이 들어서 안정감을 느낄 수가 없어요. 바지 기장 수선은 수선 중에서도 제일 쉽고 간단한 수선이에요. 짧은 기장보다는 긴 기장을 선택해서 내 신발굽에 맞춰 기장을 수선하는 쪽을 선택하고, 청바지 같은 경우에 워싱이 들어간 바지라면 꼭 밑단을 살려서 수선하세요. 이 부분은 더욱 자세하게 설명된 영상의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 청바지 수선 시 꼭 확인해 보세요. 자, 그럼 바지통이 넓지 않은 디자인의 바지는 어떨까요? 바지 디자인이 slim straight fit이라면 발목까지 오는 기장감으로 경쾌함을 더해주는 것이 좋아요. 여기서 포인트는 밑단이 발목 어디까지 오느냐예요. 발목을 너무 덮으면 답답하고 반대로 발목이 너무 드러나면 휑하고 짧아 보일 수 있어요. 자, 여기 사진을 세 장 보여드릴게요. 어떤 바지 기장이 가장 경쾌하고 예쁜 기장 같아요? 저는 복숭아뼈 위로 대략 오 센티미터 정도 올라간 중간 사진의 바지 기장이 딱 예쁜 기장이라 생각해요. 제일 좌측 기장은 복숭아뼈가 다 덮여서 답답하고, 가장 우측 사진의 바지 기장은 복숭아뼈 위로 너무 올라가서 바지가 좀 짧은 느낌이에요. 감이 오시나요? 제가 가진 바지로 보여드리면 이 청바지는 slim straight fit으로 허벅지 라인은 붙으면서 종아리는 살짝 여유가 있는 핏이에요. 입었을 때 복숭아뼈가 살짝 보일랑 말랑하는 기장으로 조금 애매한 길이감이죠. 이럴 때는 밑단을 한 단 접어서 복숭아뼈가 완전히 노출되게 해주는 것이 훨씬 시원하고 경쾌해 보여요.
이 바지는 단점이 밑단이 그냥 가위로 자르고 마감이 안 된 데끼 처리가 되어 있는 것인데요. 이런 마감은 힘이 없어서 롤업해도 좀 예쁘지 않아요. 밑단에 봉제가 제대로 된 디자인이 형태도 잘 잡히고 훨씬 예쁘게 입을 수 있으니 이런 디테일 바지는 고르지 마세요. 이렇게 스트레이트 핏 바지 스타일링을 정말 잘하는 대표적인 셀럽이 바로 전 프랑스 보그 편집장 엠마뉴엘 알트예요. 이 분은 늘 슬림한 팬츠에 셔츠나 자켓으로 manish하면서도 락시크한 무드의 스타일링을 정말 잘하는데요. 제가 이전에 자신만의 스타일이 있다면 스타일의 다양성은 별로 필요 없다고 말씀드린 적 있죠. 많은 분들이 공감해주시고 좋아해주신 영상이에요. 이분 또한 그런 자신만의 스타일을 몸소 실천하고 계세요. 어때요? 스타일이 다양하지 않아도 정말 멋지지 않나요? 혹시 내 스타일을 아직 못 찾았다면 이 영상도 한번 같이 보세요. 아무튼 이 분의 스타일을 보면 슬림 스트레이트 팬츠를 입을 때 기장감이 얼마나 오면 좋은지 감이 확 오실 거예요. 꼭 참고하세요. 그리고 바지의 기장을 체크할 때는 총장을 보면 안 되고 꼭 미디를 제외하고 inseam이라 불리는 가랭이에서부터 바지 밑단까지의 길이를 체크해야 해요. 전체 기장을 확인하게 되면 같은 길이에서도 미디 길이에 따라 총장이 달라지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는 길이와는 다른 바지를 구매할 수도 있어요. 잊지 마세요. 자, 오늘도 핵심 정리해드릴게요. 바지를 입을 때는 기장감을 잘 체크해야 해요. 바지통에 따라 기장의 느낌이 다른데요. 와이드 핏으로 다리선이 드러나지 않는 디자인이라면 멋진 느낌으로 툭 떨어지게 입을 수 있도록 신발의 뒷굽까지 충분히 가려지는 기장을 선택하세요. 그래야 long and lean 실루엣으로 비율도 좋아 보이고 길어 보여요. 슬림 스트레이트 핏의 바지를 입는다면 와이드 팬츠보다는 기장을 좀 더 신경 써줘야 해요. 복숭아뼈를 다 덮으면 너무 답답하고 또 너무 짧으면 짤뚱하고 휑해 보여요. 복숭아뼈 위로 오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보이는 기장이 가장 경쾌해요. 안녕하세요, 미피님들. 오늘은 바지 핏과 기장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어요. 제가 스타일링 코칭을 하면서 너무 많은 분들이 이 바지 기장에 대해 별로 신경 쓰지 않는 것을 정말 많이 봐서 꼭 한번 이야기 드려야겠다 싶어 영상을 제작했어요. 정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물론 개인의 체형이나 함께 코디한 상의나 아우터, 신발에 따라 미묘한 차이는 있을 거라 이게 꼭 정답이라 할 수는 없어요. 다만 이런 소소한 팁을 알고 활용하면 훨씬 더 매력적인 스타일이 가능할 거라 저는 확신해요. 멋진 실루엣은 바지 기장에서 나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오늘은 꼭 내가 즐겨 입는 바지 기장부터 꼭 한번 체크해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제가 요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가장 먼저 하는 일이 있거든요. 바로 아침 명상이에요. 누워서 하는 오 분 명상을 시작으로 연달아 십 분 명상을 가이드에 따라 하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아침이 맑고 상쾌해지는 것을 느껴서 하루도 빠지지 않고 하고 있어요.
오롯이 나를 위한 시간이라 해야 할까요? 미피님들은 하루 중 나를 위한 시간을 어떻게 가지고 계세요? 바쁘고 정신 없을수록 이런 시간은 꼭 필요한 것 같아요. 미피님들의 나만의 시간은 무엇으로 채워지는지 댓글도 좀 달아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앞으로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 많이 준비할 테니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